박아주고, 중간중간에 여기 기지를 탈환하기 위해서 웨이브가 들어옵니다. 그래서 그 웨이브들을 막아줄 수 있는 듬직한 터렛 친구들을 일단 배치를 해주고요.
허허, 이거를 계속 찾고 있는 거야?
음, 지금
일단 이렇게만 박아줘도 될 것 같죠? 그리고 나서 이제
음.
각종 workbench, armor workbench는 지금 당장 필요가 없고, 웨폰, 무기, 무기 workbench를 먼저 한번 박아줍시다. 여기쯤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아머도 뭐 하나, 핵발사하는 곳의 위치만 알 수 있다면은 한번 해봐도 나쁘지 않을 것 같은데,
베타하는 그 짧은 시간 안에 할 수 있을까, 과연?
그러니까 그게 문제긴 한데, 저번 베타에서부터 계속 플레이를 이어져 오, 플레이를 계속 하던 사람들은 아마도 지금의 아, 그 아이템들 모아놓은 것 같다가 바로 그거를 할 수도 있겠지.
음,
자, 정크들 전부 다 갈아줍시다. 그리고 크래프트로 무기를 제작할 수 있죠. 아니야. 자, 이쪽을 먹고 이제 여기를,
음,
자, 근데 전기가 들어오지 않아서 제대로 작동을 안 하는데, 여기다가 그러면은 우리 자, 발전소를 연결을 해줘 봅시다. 자, 빌드 들어가서
음,
자, 오의 전력을 낼 수 있는 발전기 이곳에다가
음.
하나, 아그 어이 들깨 들깨 새끼들, 요거 요거 들깨 새끼들. 저쪽도 왔나 보네. 이렇게 웨이브가 와요.
어후.
팔로우 고맙습니다. 웨이브가 한 번 더 오죠. 자, 김득콩님 팔로우 정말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쪽에 웨이브 들어왔네. 새끼들 말이야. 자, 리페어. 오케이.
음.
자, 웨이브를 막으면은 일정량의 보상이 있습니다. 아, 일 인칭 아니고 삼 인칭으로 바꿔서 게임 플레이 할 수 있어요. 일 인칭으로 게임 플레이하면 어지럼증을 느끼는 사람들이 꽤 많더라.
음.
자, 다시 또 가서 깜짝. Hi. 자, 이곳은 제가 먹은 캠프죠. 그때 한 사람이 들어와가지고 뭐 건물을 지을 수가 없어요. 저랑 파티를 맺어놓은 게 아닌 이상.
음. 그러니까 물을 뭐 검사하고 테스팅하고 테스팅하고 분석하라는데.
이렇게 있고,
음.
와이어를 이렇게 이어주고 하면 이제 이게 작동이 되죠. 그럼 컴퓨터가 나옵니다. Food control. 그럼 여기서 제가 원하는 음식을 고를 수가 있죠. 음식을 고르면은 이제 거기에 걸맞는 음식들이 여기 나와야 되는데 여기다가도 전기를 열, 연결을 해줘야 돼요. 여기에 들어가는 전력이 얼마인지를 한번 봅시다. 저번 방송에서 보신 분들은 다 알고 계시죠, 이거를.
음.
자, 보시면은 전력이 사십, 사십 전력이 들어가는데 여기는 발전기가 오의 전력을 내고 있고, 그러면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여섯 개, 일곱 개, 여덟 개, 여덟 개의 발전기를 만들어주면 되는데 지금 자원이 그렇게 많지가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은 가가지고 파밍을 더 해도, 해오도록 하겠습니다.
팔로우.
고맙습니다.
오. 어.
오케이. 일단 상자 만들어서 배치해 줍시다. 무게가 많이 나가는 템들을 여기다 넣어놓고,
오.
옮깁시다, 옮깁시다. 이거 기왕 할 거면은 저쪽에 workbench 옆에다가 설치해 주는 게 좋겠죠? Workbench 옆에다가 자, 설치.
치즈 팩토리.
그리고 근데 이게 깜빡거리는 게 있어, 살짝. 요거 나중에 정발할 때는 고쳐지겠죠? 봅시다. Weapon, 무기 종류 중에서 lead pipe 필요 없죠? Transfer. 일단은 각종 정크템들 다 집어 넣어주고. 응? 저거 뭐지?
음. 음. 어, 계속 tutorial이네.
Overseer's log, or should I say, direct communication. Because whoever is listening had the moxie to try to find out where I've gone.
청사진 같은 거네, 이거는 또.
But I'm glad you did. Truth is, I need your help. I've been given a task and I've decided to break protocol and tell you what it is. Because if there's one thing I've learned in these past few years, it's that we need to rely on each other. There were three active nuclear silos in Appalachia before the bombs fell.
거점 먹을 때 아까 떴던 메시지를 자, 제가 얼른 넘겨버려서 여러분들이 못 본 것 같은데, 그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게 거점을 먹게 되면은 주변 사람들이 그 거점을 탈환하기 위해서 피브이피를 신청하게 될 수도 있다 라는 경고 메시지가 뜹니다.
They blew up the world before. We can't let it happen again. So we've got to locate and secure all of the silos.
Or die trying.
개판이네.
Hopefully the former.
음, 그럴 수도 있지.
But it's been twenty-five years.
그 맛을 나중에 같이 먹.
어차피 세상은, 어?
I just don't know what we're gonna find out there.
세상은 다 터졌어 지금.
Or where to start.
힘 있는 자가 곧 정의고 법이야.
My directive was to go to the nearest population center and assess the situation. I'll set up a camp on the way once I get my bearings. Find me there.
자, 필요 없는 아이템들 다 집어넣어주고.
어.
오케이, 장전 한번 해주고. 아, 요리도 해먹을 수가 있...
있어요.
자, 여기서 설치를 해줍시다.
음.
Water pump? 만들어놔? 멀리까지 가기 귀찮으니까 water pump도 하나 설치해놓고, 그리고 이거를 이렇게 조그맣게 옆에다가.
초반이라 그런가 계속 tutorial만 나오네요.
그치, 초반에 할 거 많지. 자, 이렇게 해놓고 아까 전에 떠났던 물이 있으니까요. 그 물이랑 아까 전에 그 여러 동물들 잡아서 얻었던 고기들을 가지고서 조합해가지고 고기를 구워서 일단 음식으로 만들어 봅시다. 이 야생에서 잡은 고기들을 요리하지 않고 그냥 먹을 수도 있지만, 요리를 하게 되면은 그 방사능 수치도 많이 좀 줄어들고 그리고 더 효과도 좋아지니까요. 요리를 해서 먹는 것을 추천해드립니다. All food! 아까 전에 빛나는 버섯으로 만든 스프, 그리고 머초프스 이렇게 만들어주고,
음.
자, 배 좀 채워볼까요? 이제 방금 만들었던 거를 가지고 일단 음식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 에이드 쪽에
음.
음, 자, 그래도 방사능 수치가 조금 있는 건 어쩔 수가 없어요. 방사능이 쌓이게 되면은 라드어웨이 요거를 먹어주면은 방사능 수치가 싹 날아갑니다.
아.
아니, 라드어웨이? 음, 라드어웨이가 아니고 어, 라드어웨이 만, 어,
찾았다.
어, 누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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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구.
이거 라드어웨이 이거 맞습니다.
찰싹님 찾았다.
찾았어?
예?
찾았어, 찾았어.
어떻게 찾았어요?
개, 개구멍을 찾았어.
어, 있다! 제이제이와이 있다.
찾았어.
찾았다.
내가 몇 번을 들어갔다 나갔다.
와.
진짜 만날 사람은 만나게
만났어.
와.
되어 있구나.
이걸 만났어. <laughs>
만났어.
사스가.
이거를 만났어.
아니, 스팀이 아니고 베데스다에서 사는 거야, 시케야.
역시.
베데스다, 베데스다.
Oh my god, oh my god.
자,
베데스다넷.
자 일단 물을 끓여볼까요? Boiled wa 물을 끓여서
어,
음?
어디 있지?
프렌드.
그럼 이제 그 둘이서 흩어져가지고 우리를 찾으면 돼.
<laughs>
오, 됐다. 친구 생겼다.
팀.
라드로치.
됐어.
왼쪽 아래 뭐 팀이 생긴 것 같은데?
그 친구 추가까지 한, 한 거?
한 건가 이게?
그거 이에스씨 눌러서 C에서 친구 추가된 건지 확인.
와, 팀만, 팀만 돼.
팀만 돼 있다. 아, 친구도 안 돼?
Add friend 눌러도 그거 아무것도 안 됨?
아, 안 되네. 아무 반응이 없네. Add friend.
와.
결국 이 기능은 안 되는 거야.
그거 팀 한 번 하면 해도 나가면은 끝인가?
그런가? 그러네. 네.
마이크 끄세요.
어떻게 할 거예요?
그냥 마이크를 뽑으세요.
오케이, 이거다. 자, 갔다가 조금 더 디펜스를 하기 좋도록 이곳을 한번 꾸며보도록 합시다.
아, 우리끼리 거래도 가능하네, 따로.
으.
그러니까 버리는 게 아니라. 오. 여기서 도박을 해볼까? 나가볼까?
<laughs> 이걸 도박을?
와. 어, 이거 눈 아파. 이거 흐려, 흐릿해지는 효과 때문에.
야, 뭐 있어? 한번 나가봐.
보이스 챗 팀만. 됐다.
어, 논으로 해버리면은 아무, 그 서로 아무것도 안 들리겠다.
아, 오케이. 아, 이렇게 하는 게 낫겠다.
왜 적용이 안 돼?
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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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씨, 적용이 안 되네.
Z 세팅 오디오. 난 됐는데? T 누른 거 아니지?
그럼 뭐 눌러?
그냥 나가면 돼. T 누르면 T 누르면 디폴트 기본 설정이야.
아, 그냥 나가라고? 아, 아, 아. 어, 됐나 보다. 됐다, 됐다. 이거 적용 버튼이 없어.
그냥 바꾸면 바꾸는 대로 바로 되는 거야.
어떡하지? 도박할까, 진짜?
그래, 도박해. 이십 존버 가.
여기서 러스트가?
이십 존버 가. 할 수 있어.
팀이 남아있지 않을까? 왠지 팀은 그걸로 해서 기록이.
와,
아, 그리고 맵에 그거 있어가지고 될, 될 것 같은데.
맵에 뭐가 있어?
그러니까 전체 그거의 기록에 남아는 있어.
아, 그 최근 만났던 사람?
음,
그거는 맞지.
level up. 어?
또 어떤 새끼야? 한번 해봅시다.
오케이.
아, 잠깐만, 팀은 떠나면 안 되는데. 잠깐만, 가지 마봐. 갔어?
아니, 아, 나 갔는, <laughs> 저 갔는데, 나?
잘 되겠지 뭐. 잘 될 거야. 그럼.
음.
둘은 만날 수 있어.
그거 나가도 만나짐?
테스트 중.
음. 게임 자체는 당장은 문제없이 흘러가는데,
현재 팀. 어, 여기 레, 레완님 있다.
어, 레화!
오이?
레화 친구 추가 걸어놔.
어?
친구 추가가 안 돼.
친구 추가는 안 돼.
아까 근데 나한테 친구 초, 친구 그 요청하던 건 뭐지, 그럼?
어. 어, 진짜?
헐크, 헐크.
그건 어떻게 갔지?
아, 맞다, 친구 추가 했었잖아, 아까 전에. 그러니까, 헐크가.
내가 거절해버리긴 했지만,
어, 그건 어떻게 간 거야?
그거, 그 프렌즈 그거 확인한 거야? 그,
음, add friend 눌러도 안 되던데?
그러니까 누르고 나서 받는 사람 쪽에서 그 프렌즈 쪽에 뭐가 떴는지 확인, 확인했어?
아무것도 안 뜨지 않았어? 나 계속 눌렀었는데?
음흠.
찰싹?
아, 나 제일 설레이는 말 나왔다. 후원. 느낌표 후원, 저거. 하, 세상
찰싹?
응?
설레요.
그 add friend 그거 눌렀을 때, 그 아로가 눌렀을 때 그거 이에스씨 눌러서 C에 프렌즈 확인했어?
응.
아무것도 없어?
응, 없어, 없어.
그럼 아까 그 헐크님은 나한테 어떻게 온 거야, 친구를?
그러게.
잠깐 풀렸던 거 아닐까?
아, 그럼 우선 나도 플- 우선 플레이 여기까지 하고 계속 찾아봐야겠다. 어디 보자.
친추가 아니라 우리 팀이 된 건데.
그러니까 아까 나한테 팀 그 친추가 어떻게 왔었냐는 <laughs> 그게 궁금한 거지.
그러니까.
후원, 후원.
어, 나 다시,
죄송합니다. 천 원이에요. 십오 일에 월급이 온답니다.
아, 뭐가 죄송해. 천 원이 어디야. 천 원이 땅 파면 천 원이 나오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여러분 박수 한번 주세요. 아, 세상에.
레와님이 팀을 거절했어.
박수 한번
나 팀 다시 보내고 있는데 안 되지, 이거?
거절했대요.
다른 서버라. 아예 안 되지?
어.
아이고, 되나 보다, 이거 나갔다 오면은.
아니면 거- 나 나가볼게 아예. 어, 팀은 되- 팀은 됐어.
보자.
팀이 됐다고?
어, 일단 레와님은 팀 됐으니까 한번 나가서 시험을 해볼게.
아,
Leave team이 아니라 leave world를 해서 어, 그 leave world를 하면 leave team이 되네.
아, <laughs>
음,
어, 테스트 완료.
다시 만나야 돼 이제.
친추는 우연이었던 걸로.
대체 왜지?
잠, 잠깐, 그러니까 원래 되는 기능인데 아, 됐다 안 됐다 한 거 아닐까?
참
아, 아까 우연히 됐던 거지, 헐크님.
굉장해. 베데스다 굉장해.
오.
빠이야.